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박수치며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 우리 한 번 더 주님을 높이며 나아갑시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님을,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우리 한 번 더 주의 이름 높이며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님을, 주를 기뻐하나이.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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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주님만 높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의 품에 품어주시고 우리를 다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주의 말씀대로 살고자 생각조차 못하며 지냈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또 우리의 죄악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모든 좋은 것보다 주님이 더 좋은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의지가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목요일에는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그동안 애쓰고 수고하며 고생한 우리 고3 친구들 시험 볼 때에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신이 준비한 바 이상으로 하나님 좋은 결과 있게 해 주옵소서.
수능을 보진 않지만 수시로 또 직장으로 하나님께서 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하나님 이런 아름다운 우리 고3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3 친구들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원하는 고등학교에 갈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주의 성령 임하여 주시고 이 귀한 시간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오늘은 요나서와 함께 하겠습니다. 요나서 4장 5절에서 11절이에요. 좀 길지만 함께 읽어봐요. 요나는 성 밖으로 나가 성의 동쪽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오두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아 성이 어떻게 되는가를 지켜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나의 위로 박넝쿨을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나무가 요나의 머리 위에 그늘을 만들었습니다. 요나는 그 그늘 때문에 좀 더 편해졌으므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튿날 새벽에 하나님께서 벌레 한 마리를 보내셔서 그 나무를 해치도록 하셨습니다. 그 나무는 곧 죽어버렸습니다. 해가 떠오르자 하나님께서 뜨거운 동풍을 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나의 머리 위로 햇볕이 내리쬐었습니다. 요나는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그는 죽고 싶은 마음에 내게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그 나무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이 과연 옳으냐? 요나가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죽고 싶도록 화가 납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심지도 않았고 가꾸지도 않았으며 밤새 나타났다가 이튿날 죽고만 그 나무를 그렇게 아끼는데 하물며 옳고 그름을 가릴 줄 모르는 사람이 12만 명도 넘게 살고 있으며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저 큰 성 니느웨를 내가 아끼지 않을 수 있겠느냐. 아멘. 여러분은 혹시 무슨 일을 결정할 때 누구 생각하면서 그 일을 결정하나요? 부모님 생각하면서? 아니면 친구들 생각하면서? 아니면 남친, 여친? 아니면 나 자신?
혹은 설마 하나님? <laughs> 그래요. 우리는 무슨 일을 결정할 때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것보다 나 자신을 생각하는 것이 훨씬 편하죠. 그리고 또 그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근데 오늘은 누구 위주로 살아가느냐라는 제목으로 우리 요나서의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요나서의 이 내용은 4장까지밖에 돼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지만 되게 재미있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먼저 요나는 선지자예요. 하나님께서 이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그들이 멸망할 거다, 너희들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고 하나님이 전하라고 시켜요. 근데 이 요나는 니느웨가 너무 싫은 거예요. 원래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도 관계가 좋지 않아요. 마치 우리와 일본 같은 그런 약보다 더한 나라라고 해야 될까? 그런 관계거든요. 그러니까 가서 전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네들이 멸망받고 죽어버렸으면 좋겠는 거죠. 어쨌든 이 니느웨로 보내셨는데 이 요나가 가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스라는 동네로 도망가게 됩니다. 배를 타고 도망가는데 갑자기 큰 폭풍이 몰아쳐요. 이리저리 막 살려고 발버둥 치는데 이 요나가 이야기하죠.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명을 거절하고 도망가는 길이다. 나를 바다에 던지면 잠잠해질 거다. 근데 사람들이 아니야, 그럴 수 없다라고 하다가 너무 거칠은 이 풍랑에 결국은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그리고는 큰 물고기가 와서 요나를 잡아먹게 되죠. 그리고 나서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을 지내고 이제 밖으로 토해짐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회개를 했는지 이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니느웨가 3일을 걸어야 이렇게 다 돌 수 있는 동네인데 정말 어지간히도 싫었나 봐요. 이 요나는 하루만 딱 돌고 끝. <laughs> 나머지 3분의 2 지역은 이 소리를 듣지도 못했을 거예요. 보지도 못했을 거고. 그래서 이 요나가 성 밖으로 나와서 아까 여기 우리 본문에 나온 대로 이렇게 텐트 같은 거 하나 저어놓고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멸망하시나 안 하시나. 근데 정말 놀랍게 이 3일 하루밖에 전하지 않았는데 니느웨 사람들이 왕까지 다, 그리고 동물들에게도 다 회개하게 하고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용서해 주세요.
그랬더니 이 요나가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그럴 줄 알았어요. 하나님이 용서해 줄 줄 알았다고요. 하나님, 그래서 내가 도망갔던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용서해 줄 줄 알았기 때문에 제가 도망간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 차라리 날 죽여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요나도 참 뭐라 그래야 되지? 참 하나님 앞에 막 진짜 그렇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네가 화내는 게 지금 옳은 거냐? 라고 얘기를 하세요. 요나가 본문에 안 나왔지만 뭐라 했어요? 아, 몰라요, 몰라요, 아, 몰라요. 막 그랬겠죠. <laughs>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막 화낼 때 있잖아요. <laughs> 네, 아무튼 이 요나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이렇게 올리셔서 요나에게 그늘이 되게 하셨어요. 또 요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뜨거운 햇살에 내려지는데 거기서 딱 나를 위한 그늘이 하나 딱 마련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밤새 벌레를 보내셔서 그걸 다 먹어버리게 하시고 죽게 만드셔요. 그리고 났더니 햇살이 너무 뜨거워 이제 죽겠는 거예요. 동풍 불게 하셔서 햇살을 맞으니까 너무 죽겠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요나가 정신이 혼미해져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죽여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막 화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세요. 너가 화내는 게 옳으냐? 라고 해요. 요나가 <laughs> 여기서 더 기가 막힌 말을 해요. 네, 내가 화내는 게 옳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옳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웬일이래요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야, 너가 기르지도 않고 너가 이렇게 키우지도 않은 박넝쿨이 하룻밤 났다가 하룻밤 사라지는 것으로 인해서 너가 그렇게 안타까워하고 아끼는데 하물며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는 12만 명이 저기 있고 동물 짐승들도 있는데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면서 이 이야기가 끝이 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목사님은 이런 것 같아요. 요나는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기 위주로 생각해서 자기 위주로 행동해요.
우린 어때요? 우리도 쉽게 얘기하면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위주잖아요. 내 위주로 기도하고 내 위주로 응답 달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 이게 뭐예요, 하나님? 하나도 된 게 없네요. 어찌 하나님은 하나님만 생각하세요. 내 생각은 안 해주시는 거예요? 아, 이러면 저 차라리 죽여주세요 라고 <laughs> 얘기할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오늘 본문은 나 위주의 생각을 했던 요나와 그리고 하나님 위주로 생각하는 것 같은 하나님이 나타나죠. 하나님께서 이것은 니느웨를 위한 결정이야 라고 하셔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게 있죠. 하나님 위주로 생각하시는구나. 하나님은 하나님 생각대로만 결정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결정은 니느웨를 위한 결정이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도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기도하던 거, 우리가 바랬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루어질 때도 있고 안 이루어질 때도 있죠. 그럼 어떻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은데, 이 본문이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결정은 우리를 위한 결정인 거예요. 지금 당장에 좋아 보이지 않고, 지금 당장에 실망스럽고, 지금 당장에 죽어버리고 싶은 그런 상황에 놓인다 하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큰 그림을 봐야죠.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생각과 지혜는 짧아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다 볼 수는 없지만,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결정을 하셨다는 거예요. 특별히 요셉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자기 형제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앞서 보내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잠깐 여기 설명을 좀 해볼게요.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가요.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노릇을 해요. 그러다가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죠. 감옥에서 들어가 있다가 그리고 결국에 나중에 총리가 돼요.
노예로 팔려가는 것부터 총리가 되는 것까지 13년 정도가 걸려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또 어려운 상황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은 큰 그림을 보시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 결과를 보고 얘기하는 거지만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장군의 집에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거기서 종노릇하지 않았더라면, 거기서 누명을 쓰지 않고 감옥에 가지 않았더라면 총리의 자리에 갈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큰 그림을 보고 계신다고요. 그래서 그 총리가 되어 그 자신의 가족들 다 살리고 이스라엘을 이루게 되는 큰 역할을 하게 되죠. 하나님이 요셉 위주로, 이스라엘 백성들 위주로 생각해서 큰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물론 이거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큰 그림 안에 우리 각자 각자는 또 큰 그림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다. 결국 하나님은 니느웨를 향한 큰 그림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결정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 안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사람은 자기 위주로 결정해 버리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결정을 하신 거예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요나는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결정을 하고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이 잘못됐다고 우겨댔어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하나님이 물론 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 그 자체이신 분이라 니느웨를 향한 사랑과 그들을 보듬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일들이 결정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향한 큰 그림을 하나님은 갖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결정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기준 삼아 결정하면 돼요. 하나님 위주로 결정하면 됩니다. 우리 고3 친구들 이제 수시 결과들이 발표가 되고 또 이제 수능 시험이 앞두고 있고 또 2차 수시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 중3 친구들 가고 싶은 고등학교에 열심히 또 노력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잘 되면 너무 좋죠. 하지만 잘 안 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큰 계획을, 큰 그림을 다 그려 놓으셨어요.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그 큰 그림을 기대하면서 매 순간순간마다 헛되이 보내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견디어내면 하나님이 그 힘들었던 그 종노릇과 그 감옥 속에서도 그 열심과 노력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을 잊지 않았던 그 요셉에게 총리의 자리에 큰 그림을 완성시켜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그 큰 그림을 완성시켜 주실 겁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을 향한 큰 그림을 그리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결정과 여러분의 나아가야 할 길을 하나님 위주로 결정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중고등부 친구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요나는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 결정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정말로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니 하나님의 결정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있고 또 그 사랑과 공의는 그의 백성들에게 향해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니느웨를 향한 큰 그림이 있으셨고 또 요셉을 향한 큰 그림이 있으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큰 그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순간순간 실패하고 좌절하여도 실망하지 말고 우리를 향한 큰 그림이 있는 하나님 위주로 결정하며 생각하는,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힘들고 어렵지만 견디고 인내하며 하나님 위주로 결정하는, 그래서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큰 그림을 완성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고3 친구들, 우리 중3 친구들에게 큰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의 동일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향한 큰 그림을 그리신 하나님 위주로 결정하며 매 순간순간마다 힘들지만 견디고 인내하며 하나님 위주로 결정하여 하나님의 큰 그림을 이루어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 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새중앙교회 모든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선생님들 머리 위에, 우리 가정 위에, 그리고 우리 고3들 위에, 또 중3들 위에, 수시 또 정시 수능시험 보는 우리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교회 나와서 함께 예배 드려도 되니까 모두 모두 교회에서 봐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마치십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